안녕하세요. 아이러브기타 통키쌤입니다. 오늘은 고 김광석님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를 같이 한번 배워볼 건데요. 아래에 타브 악보를 첨부해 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으셔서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러브기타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느60대노부부이야기 연주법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분석하겠습니다. C, G, F, 그리고 E 마이너, D 마이너, C7. 자, 어느60대노부부이야기 A 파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페지오 두 박자 패턴 T, I, M, R, I, T, I, M, R, I. 자, 스트로크 패턴 slow go go 두 박자 패턴 down 쉬고 down down up. Slow go go 두 박자 패턴으로 한마디 해볼게요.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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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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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Slow go go 한마디 패턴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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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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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자, 중간에 아르페지오와 스트로크를 연결하는 부분 1 2 3 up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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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다시 해볼게요. 1 2 3 4 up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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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곱고 휘던 그 손으로 F. 자, 이 부분에서 D 마이너에서 테크닉이 들어갔죠. 멜로디가 들어갔습니다. D 마이너 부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 4 3 2 1 1 4 3 2 1 1 정리됐어요? 그러면 4 3 2 1 1 미파예요. 자, 여기까지 된다면 마지막 파를 hammering on으로 넣어 볼게요. 그 사이에 또 3번 줄까지 쳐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1번 손가락이 놓는 게 1입니다. 1, 2. 여기 2번 줄을 잡아줄게요. 다시 1, 2 할 때 잡으면서 2번 줄을 잡으면서 나머지 두 손가락을 교차를 시켜주세요. 놓아주세요. 그리고 3에 G를 잡아주면서 1번 손가락을 놓아주세요. 이 두 줄만 잡으면 되지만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아예 G를 잡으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딴단 따라란 1, 2, 3 이렇게 양손의 밸런스가 맞아야 하기 때문에 왼손 근육 훈련만, 관절 훈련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딴단 따라란 1, 2, 3 딴단 따라단 1, 2, 3. 오른손은 2번 줄을 계속 칩니다. 2, 2, 2번 줄하고 6번 줄. 이겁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기본 패턴. 그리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이 부분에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마지막 부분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 잡으시고요. 새끼손가락으로 2번 줄. 자, 오른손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 3, 2, 1, 1. 2, 3, 2, 1, 1. 자, 그러면 맨 마지막에 1번 손가락으로 8을 잡아주십시오. 1번 줄 1플랫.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2번 줄 칠 때 6번 줄과 같이 한번 쳐볼게요. 3, 2, 1, 1 이렇게 정리가 되었다면 이제 1번 손가락을 hammering으로 플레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번 더 시작. 그 다음에 3번 줄까지 1번, 2번 놓으면서 1번 미, 레, 도, C 코드 치시면. 자, 그러면 연주를 1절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링크에 타브 악보를 다운받으셔가지고 같이 한번 전체적으로 연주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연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손으로 넥타이를 생각나오.
결혼식 날 흘리던 이제는 모두 말라. 맨 마지막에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